간호조무사 국가고시 백오 문제에서 육십삼 점 이상 맞으면 합격이죠. 마흔두 개를 틀려도 합격을 합니다. 물론 과목별 과락은 없어야겠죠. 과락 기준은 문제 개수 곱하기 사십 하시면 돼요. 사십 퍼센트 이상만 맞으면 과락은 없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학교 다닐 때 어떤 과목에서 사십 점 나온 적 있으신가요? 그건 점수 취급을 못 받아요. 육십 점도 공부 진짜 못하는 학생들 점수 아니었나요? 백오 문제 중에서 마흔두 개를 틀린다고 가정을 해볼 때 이 중에서 내가 생소하고 어렵다 싶은 문제가 과연 몇 개일까요? 마흔 개? 삼십 개? 이십 개? 보통 생소한 거, 생판 처음 보는 거는 열 개 미만입니다. 아무리 시험이 어렵고 꼬고 뭐 다른 교과서에서 나오고 해봤자 마흔 개 그 이상 틀린다는 거는 어차피 공부가 아예 안 돼 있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느끼는 수험생은 이십 퍼센트 미만입니다. 간호조무사 국가고시 합격률은요, 난이도 높을 때는 팔십오 퍼센트, 보통 시험은요 구십 퍼센트거든요. 열 명 중에 한 명이 떨어지는 시험이에요. 시험이 어렵다고 갑자기 막 다 떨어지는 시험이 아니라고요. 이해되세요? 제 에피소드 하나 말씀드릴게요. 남의 말 듣고 후회한 뭐 경험담이라고 할까? 작년 팔월에 주식시장이 갑자기 망한다 이렇게 난리 난 적이 있었어요. 어, 지금은 그때 생각하면은요, 어, 왜 그런 기사가 났고 내가 왜 그랬을까 기억도 안 나요. 이 년 반 이상 꾸준히 적금처럼 모아오던 미국 배당주가 있었어요. 그게 연 배당이 한 칠, 팔 퍼센트 나오는 주식이었거든요. 평소에 제가 이제 친한 주변인들한테는 아, 이 주식이 배당도 좋고 내가 진짜 어떻게 어렵게 알게 된 주식이니까 이거를 사 모아라고 많이 얘기를 해줬어요. 아끼는 사람들한테만 얘기를 해줬었습니다. 근데 작년 그 시점에 딱 그 친구가 그때 저한테 전화가 와가지고서는 지금 주식이 대폭락한다, 어쩌고 저쩌고 공포심을 엄청나게 주더라고요. 저도 뉴스를 보고 고민을 안 한 건 아니었는데 그 친구가 하도 또 그렇게 저한테 강하게 푸시를 하니까 제가 그날 고민을 하다가 그 주식을 싹 다 팔았거든요. 가격도 손해보고 팔았어요. 근데 어떻게 됐을 것 같으세요? 한 오 일 지난 이후부터 그 주식이 계속 상승을 하는 거예요. 이제 진입하기 어려운 가격대로 확 올라갔고 지금 거의 일 년은 좀 안 됐지만은 그동안 제가 배당을 받았으면 또 얼마였겠어요? 그쵸? 손해가 말도 못해요. 근데 그거 누가 결정했어요? 제가 결정했어요. 남의 말 듣고 순간의 공포심으로 이, 삼 년을 모은 주식을 이제 가격이 올라서 한꺼번에 사지도 못해요. 가격 떨어질 때 살려고 기다리는데 참 두고두고 얼마나 짜증나는지 아세요? 국가고시 시험도 마찬가지입니다. 결국은 다 멘탈이 전부예요. 나는 시험을 잘 볼 거야? 나는 시험 합격할 거야? 강하게 본인을 믿어보세요. 그러면 그냥 놀고 있기가 어려워지거든요. 귀간조라도 한번 들어야 되고 문제풀이라도 몇 개 더 하게 돼요. 잠재의식 속에서 나는 이런 사람이야 라는 것을 정의하고 나면 나는 그런 사람이니까 이거 해야지, 해야 할 일이 막 떠오릅니다. 시험이 절대평가라서 다들 경쟁을 안 해요. 지금 우리 반에 오십 명 있어도 그냥 우리는 경쟁 심리가 없고 한 번에 뭐 이만 명이 시험을 봐도 경쟁을 안 합니다. 이거 상대평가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다 교란작전 피면서 쓰러져요. 제가 시험을 망하면 내가 이득 보는 거거든요. 그게 상대평가예요. 그래서 어, 너 공부했니? 나 공부 안 했어. 이렇게 다들 헛소문 퍼뜨리고 멘탈 나가게 해서 시험 망치게 하는 거거든요. 시험이 어렵다는 소리 듣고 잠 못 자고 걱정만 했다, 이런 카페 글을 제가 봤어요. 여러분, 제가 지금 무슨 말 하고 싶은지 아시겠어요? 국가고시 시험지가 유출이 안 되면요, 벌어지는 현상이 바로 이거예요. 요양보호사 시험이요, 이천이십삼 년부터 씨비티로 바뀌면서 시험지 유출 안 되면서 초기에 이러했거든요. 혼란스러웠어요. 근데 cbt 시험 한 두세 번 지나잖아요. 아무 말도 없이 다 평온해집니다. 제가 이거 어떻게 다 아냐고요? 여러분, 제가요, 이천이십 년 상반기 시험 본 여러분 선배예요. 그때부터 지금 십일 개차 시험이 지나는 동안 오 년 이상 유튜브를 하고 있고 여러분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할 일은요, 불안해하고 걱정할 거예요? 아니죠. 그냥 하던 대로 내 일만 열심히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어요? 이순신 장군이 왜 내 죽음을 적에게 알리지 말라 이랬을까요? 싸움은 기세거든요. 여러분은 일 년간 잘 준비해온 이 시험을 하루 이틀 상간에 망치지 마시고 멘탈 정비하고 마인드셋 하셔서 다시 합격이라는 승리를 거머쥐시기 바랍니다. 하던 대로 하세요. 문제풀이 하시고 반복하시고 영상 짬짬이 병행하시고 하던 대로 보시면 됩니다. 갑자기 변두리에 있는 거 본다고 그거 시험에 나올지 안 나올지 아무도 몰라요. 매번 자주 나오던 기출 키워드를 반복해서 그것도 다 지금 못 외우는데 변두리 볼 시간이 어딨어요. 안 그래요? 하던 대로 하십시오. 반드시 합격합니다.